옆에 계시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헨리 나우엔은 천구백삼십이 년에 네덜란드에서 태어나서 서른아홉 살 때부터 예일대학에서 신학부 교수로 영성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하버드 대학교에서 신학부에서 또 프로포저가 있어서 학교를 옮겨서 하버드 대학에서 계속해서 영성을 가르치는 그런 교수로 일하셨습니다. 오십이 세 때 편지를 하나를 받았는데요. 캐나다에 있는 정신지체아 공동체의 여섯 명의 아이들을 위한 사제로 일해달라고 하는 그런 편지였습니다. 굉장히 참 어려운 음, 그런 편지죠. 이거를 받기도 그렇고 안 받기도 그렇고 참 사제로, 사제 입장에서는 참 고민스러운 그런 편지입니다. 기도하고 묵상하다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떤 것을 더 기뻐하실까? 나 자신에게는 하버드대 교수가 훨씬 더 영광스럽고 나 자신에게는 훨씬 더 좋지만 하나님은 어, 여섯 명의 지차, 정신지체 아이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을 더 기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결단을 하고 라로시 데이브레이크라고 하는 정신지체들의 그런 공동체로 어, 떠납니다. 가서 정바가 여섯 명의 용변을 치우고 목욕을 시키고 그리고 식사를 도와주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어, 사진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만 그 이분의 얼굴에는 늘 항상 미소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이분을 이렇게 이러한 삶을 가능하게 했을까? 아, 본인의 마음으로는 불가능했을 것 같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랐다라고 밖에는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이 영적 경험을 한 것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나의 바람들을 떨쳐버렸을 때 소망을 품을 수 있었다는 것이다. 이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나의 바람은 나 자신을 위한 그런 바람이고요. 뒤에 나오는 소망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나의 바람들을 기꺼이 떨쳐버렸을 때에만 정말로 새로운 무엇과 나의 기대를 초월한 무엇을 만날 수 있었다. 나 자신을 위한 욕망의 차원에서의 바람들을 떨쳐버렸을 때에 나를 초월한, 나를 초월한 신적인 에너지, 영적인 에너지, 하나님의 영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 아침인데요. 성령 강림절에 대해서 이 헨리 나우엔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활절 이후 오십 일째 되던 날 성령께서는 사도들에게 당신의 영을 부어주셨다. 부활하신 이후 오늘이 오십 일째 되는 날이어서 우리가 오순절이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오늘이 정말로 특별한 날인 것은 하나님의 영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성령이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 안에서 숨쉬는 하나님의 숨결을 뜻합니다. 영을 뜻하는 그리스어 프뉴마는 호흡을 뜻한다. 우리 안에서 기도하며 우리들에게 사랑과 용서, 친절함과 선함, 온화함과 평화, 그리고 기쁨을 주는 것은 성령이다. 성령은 우리에게 평화와 기쁨을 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성령 충만한가 충만하지 않은가를 검증하는 방법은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기쁨이 있는가, 내가 이것을 하면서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가, 내 마음에 평화가 가득 차 있는가, 이것을 가지고 내가 성령 충만한가 충만하지 않은가를 분간하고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서일과도 우리에게 분명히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그런 본문인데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바로 이 성령인데요. 프뉴마, 스피릿입니다. 이 성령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죠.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이념이나 자신의 마음, 자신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인 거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반대 개념을 우리가 보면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분명해지는데요. 로마서 팔 장은 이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의 반대 개념을 육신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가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육신을 따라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것이냐? 여기 육신은 헬라어로 σάρξ인데요. σάρξ, 이 flesh, 이 살을, 생물학적인 이 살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박익수 교수의 설명입니다.
바울이 사용한 육과 영의 용어는 인간 본성의 이원론적인 두 요소가 아니라, 우리가 인간을 분류하죠. 육, 몸, 혼, 영 이렇게 분류하는데요. 이렇게 분류하는 그 인간의 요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전제합니다. 우리 인간의 존재를 분석할 때 하는 그 육, 영 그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삶의 두 가지 방법을 지칭한 것임을 유념해야 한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얘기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편 육을 따른 삶은 반역과 우상숭배에 의해 영향을 받는 삶이고, 또한 모든 관심은 자기 자신에게 두고 자신이 모든 가치의 중심이 된다. 그 결과 육 안에 있는 삶은 근본적으로 죄 많은 자신을 섬기는 곧 자기 숭배의 삶이다. 내가 죄인인데 나를 높이고 나를 숭배하고 내가 중심이 되고 이거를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이다라고 로마서는 바울은 그렇게 이 말씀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라 산다라고 하는 개념은 나를 높이고 내가 중심이 되고 내, 내, 나를 섬겨서 내 욕망을 이루는 것을 나의 삶의 목표로 두는 것, 신앙조차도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이것을 육신을 쫓는 삶이다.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폴 악트마이어라고 하는 신약 성서학자도 역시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기 자신이 모든 가치의 중심이 되는 삶이다. 육 안에 있는 삶은 본질적으로 죄인인 자기 자신의 주권에 의해 사라지는 삶이다. 이것은 자기 숭배의 삶이다. 주권을 내가 가지는 것, 이것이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고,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나에 대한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주권을 내가 갖는 것은 육신을 따라가는 삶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을 감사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기뻐하는 것, 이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죠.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예배의 자리에 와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 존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선택해 주시고 불러주신 것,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세례를 주시는 것, 이거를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죠. 그러면 육신을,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집사, 권사가 되려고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 이건 육신을 따라가는 겁니다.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우리는 그것을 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으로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냐, 나의 영광을 위한 거냐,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거냐, 나를 드러내기 위한 거냐, 이것이 중요한 거죠. 내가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집사 권사가 되려고 한다. 이것은 성령의 인도를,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죠. 교회 안에서 내가 권력을 갖기 위해서 장로가 되려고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한다. 헌금도 열심히 내고 새벽기도도 하고 내가 장로 되려고 막 온갖 뭐 주차장 봉사도 하고 막 열심히 한다. 이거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서 사는 거죠. 이런 함정이 우리들에게 있고, 이 함정에 우리가 너무나 많이 지금 넘어져 있고, 이 함정에 너무나 우리가 많이 빠져 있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함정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집사, 권사, 장로가 아예 존재하지 않죠. 여러분 그런 갈등조차 없으신 거죠. 근데 일반 교회 가면 내가 집사면 또 권사가 되고 싶고, 권사가 되면 또 장로가 되고 싶고, 그래서 내가 되고 싶어서, 내가 되고 싶어서 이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하죠. 자, 그럼 문제는 거기에 생명과 평화가 있는가, 기쁨과 평화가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장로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교회 봉사를 하고 교회 활동을 할 때에 과연 내 안에 기쁨과 평화가 있을까? 제가 경험한 분들에 의하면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이고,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떨어지면 상처받고 교회로 옮기기도 하고 하는 숱한 사례들을 저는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그 경쟁을 하는데 어떻게 거기에 기쁨과 평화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증명하는 거냐면, 그것은 그 교회 활동, 열심히 교회 활동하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서 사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분명히 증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경쟁이 없는 신앙 공동체가 아니라 경쟁이 치열한 그런 조직체로 전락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해도 기쁨과 평화가 없는 것이고, 헨리 나우엔의 이야기대로 한다면 기쁨과 평화가 없는 것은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닌 거죠. 오늘 본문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차원에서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입니다. 내가 떨어져서 열등감을 갖거나, 내가 장로가 되어서 우월감을 갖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열등감과 우월감을 가진 상태에서는 평화와 기쁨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는 사람인데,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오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내가 장로가 되는 게 성령에 속한 거다? 동의할 수가 없죠. 성령께서는 내가 장로가 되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으십니다. 성령에 속한 생각은 그러면 무엇이냐? 성령, 생명, 조에와 평화, 에이레네이다. 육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 생명과 평화를 내가 생각하고 생명과 평화를 내가 중요하게 여기고 생명과 평화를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생명과 평화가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이고, 그 성령과 평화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에게는 당연히, 너무나 당연히 생명과 평화가 충만합니다. 생명과 평화가 넘치는 사람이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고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제가 죄인인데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무엇이 이걸, 이, 이걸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성령께서 하신 거죠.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죠. 내가 죄인인 본인인데, 내가 죄인 본인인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지요. 그런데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랐더니 생명과 평화가 가득 찼고 성령 충만해졌고, 그래서 그 성령께서 작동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종살이의 영과 하나님의 자녀의 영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은 나를 하나님의 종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신 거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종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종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겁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해주신 거죠. 종과 자녀의 차이는 참 많습니다만 종은 의무로 행동하죠. 자녀는 기쁨으로 행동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내가 아버지의 자녀로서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의 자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를 정말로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내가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하는 거죠. 종은 의무로 하는 거죠. 내가 장로가 되기 위해서 억지로 내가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은 그건 의무로 하는 거죠. 그건 굉장한, 굉장한 그거는 이렇게 자발적인 게 아니죠. 그러나 내가 자녀인 상태에 성령 충만해가지고 그런 것들 아무 관계없이 그냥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자체가 내가 감사하고 기뻐해서 내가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은 그건 기쁨으로 하는 거죠. 자발적으로 하는 거죠. 성령은 의무로 행동하는 종을 기쁨으로 행동하는 자녀로 바꾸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예배 자리에 나올 때 억지로 오신 분은 아직 성령 충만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 오늘 예배 자리에 가는 게 막 설레어서 오늘 아침 일찍 눈을 뜨신 분들은 성령 충만하다고 보시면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에 억지로 앉아서 빨리 예배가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분들은 아직 성령 충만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 두 시간, 세 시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성령 충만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쉬워지죠? 오늘 말씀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로마서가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이걸 참 쉽게 말씀드릴까 참 고민인데요. 그 성령의 힘으로 내가 종의 자리에서 자녀가 되면 나는 하나님을 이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게 오해하면 안 되는데, 여기 아빠는 우리 하, 한국말 아빠가 아니고 아람어 아빠입니다. 아람어 아빠. 예수님 당시에 생활 용어가 아람어였고, 이제 이렇게 글을 쓸 때는 히브리어로 썼고, 이렇게 말 구어체로는 아람어를 썼는데, 이 아람어의 아빠예요. 어떻게 이 아람어의 아빠와 우리 한국어 아빠가 어떻게 일치하는지 정말 놀랍죠. 이 아버지를 뜻하는 아람어의 그리스 음역인데요. 아버지가 어려우면은 아버지라고 부르고요. 더 어려우면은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합니다. 근데 아이들이 아버지가 정말 사랑스럽고 편안하면 아빠, 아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다가 나이가 들면은 아빠라는 말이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리감이 있기 때문이죠. 저는 우리 아버님한테 아버님, 아버지, 아빠 세 용어 한 번도 쓰지 못하고 어, 돌아가셨어요. 너무 무서워서 저는 아빠도 못했고 아버지도 못했고 아버님도 못했고 가서 그냥 앞에 가서 그냥 말씀드렸어요. 이 호칭을 못했어요. 너무 어렵고 무서워서. 근데 이 아빠라고 하는 건 굉장히 친근한 거죠. 자녀이니까요. 자녀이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육신, 삭스, 육신에 관한 일들, 일들. 아까 우리가 예를 들었습니다만 내가 막 장로가 되려고 하는 거, 이런 것들로부터 푸뉴마, 영적인 일들로 삶의 관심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영적인 일들로 삶의 관심을 바꾸는 거, 영적인 일. 내가 하나님 안에 존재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존재하는 거, 내가 하나님과 일치하는 거, 하나님의 뜻이 나를 지배하는 것 등등등 이런 것들이 나에게 최고의 기쁨이 되는 거죠. 나에게 최고의 관심이 되는 거죠. 내가 집사, 권사, 장로가 되어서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일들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는, 드러나는 일들에 대한 관심으로 나의 삶의 관심을 바꾸는 거죠. 교회가 성장해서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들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로 관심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한 교회가 커지느냐 작으냐에 대해서는 온 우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아무 관심이 없으십니다. 교회가 커지느냐 작으냐 작아지냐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주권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느냐를 놓고 지금도 관심 갖고 있는 거죠. 바로 그때의 그 성령이 우리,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또 반복하는 거죠. 어떻게 내가, 죄인인 내가, 종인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것이 성령이 하시는, 나를 위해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겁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종에게는 상속권이 없지요. 자녀에게는 상속권이 주어집니다. 종과 자녀의 굉장히 큰 차이죠. 벤허라고 하는 어, 어, 영화가 어, 열한 개 부문의 아카데미상을 수상할 정도로 정말 명화 중에 명화. 열한 개 부문 아카데미상을 받은 영화가 현재까지 아마 세 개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이죠. 예루살렘의 명문가 아주 왕자이자 대부인 부호인 유다 벤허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반역죄로 로마의 노예가 되어서 어, 이 노예선에서 이렇게 에, 에, 노예로 일을 하는데요. 어, 전투에서 로마의 해군 제독인 아리우스의 생명을 구하죠.
이 벤허가 자기를 죽일까봐 자살하려고 하는데요. 그 자살도 못하게 막아버리고 이 아리우스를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리우스가 죽은 자기 친아들 대신 벤허를 아들로 입양을 하죠. 자신의 모든 재산을 합법적으로 상속할 자격을 줍니다. 아들이니까요. 이 종이 자녀가 된 아주 굉장히 분명한 샘플인데요. 노예에서로부터 자녀가 되죠. 그러니까 상속권이 주어집니다. 로마의 노예였던 이 벤허가 최고 가문의 상속자가 되어서 당당하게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완전히 삶이 바뀌게 되죠. 종이 상속자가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이 종을 자녀로 바꾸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이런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상속을 받는 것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고난과 하나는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녀는 아버지의 고난을 함께 짊어져야죠. 아버지의 고난을 외면하는 것은 자녀가 아니죠. 아버지의 고난을 외면하면서 어떻게 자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종은, 아, 종은 주인의 종을, 주인의 고난을 외면하죠. 그러나 자녀는 아버지의 고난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박익수 교수의 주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오히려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한 필수사항이 된다. 그리스도인에게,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고난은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이거를 피하려고 하는 것은 성령 충만하지 않고 그리스, 온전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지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살면 당연히 고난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난을 내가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에는 고난이 따르죠. 교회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에는 고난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죽이는데, 나를 낮추는데, 교회를 죽이고 교회를 낮추는데 당연히 고난이 올 수밖에 없죠. 내 마음에 어마어마한 갈등을 포함해서 굉장한 고난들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우리 라트라비아타 야외 오페라가 있었는데요. 비올레타가 부르는 노래 가사 중에 이 가사가 저에게는 굉장히 다가왔는데요. 이 비슷한 가사가 한 세 번, 네 번 계속 반복되었어요. 이 사랑은 내 마음의 고통과 기쁨을 교차하고 있구나. 알프레도인가요? 이렇게 사랑이 시작되니까 사랑은 기쁘기만 하지 않고 고통도, 고통과 기쁨이 교차한다라고 이렇게 막 노래를 하죠. 사랑을 하면 만날 때는 기쁘죠. 그러나 헤어지면은 보고 싶어서 고통스럽죠.
옛날에 연애할 때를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만날 때 얼마나 기쁩니까? 근데 헤어지면 밤새도록 볼 수가 없지요. 그 다음날 본다는 보장도 없고요. 그러니 그 보고 싶어서 그리워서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사랑하면 고통스러운 거죠. 사랑은 고통을 선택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내가 성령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고통을 내가 선택한 겁니다. 근데 그 고통이 괴롭다기보다는 그 고통이 나에게 기쁜 고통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받는 고통이니까 기쁜 고통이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고통을 받는다? 그 굉장한 기쁜 고통인 거죠. 이 기쁜 고통이 반드시 따라온다는 거죠. 나태주님의 시 꿈입니다. 내가 보이지 않아 불안해졌다. 엉엉 소리내어 울었다. 눈을 떠보니 볼 위에 눈물이 남아 있었다. 사랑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으면 불안하죠. 그래서 엉엉 우는 거죠. 불안해서 우는 거죠. 보고 싶어서 우는 거죠. 그리워서 우는 거죠. 이, 이건 고통, 이, 이 고통은 기쁜 고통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산다라고 하는 삶에는 반드시 이러한 기쁜 고통이 따르는 거죠. 이거를 내가 그냥 내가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거죠. 이 고통을 내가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통을 그냥 기쁨으로 받아들였죠. 사랑의 고통과 기쁨이 교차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에는 고난과 영광이 교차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에는 반드시 영광이 있습니다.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광이 있죠. 십자가와 부활은 하나의 사건이지 두 개의 사건이 아닙니다. 떨어져 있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인 거죠. 그 부활에는 고난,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기쁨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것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에는 고난과 영광이 함께 존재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생명과 함께 있으면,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생명에 내가 참여하면 하나님의 생명과 내가 함께 존재하게 되죠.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존재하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면 생명과 평화가 넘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생명, 살아있는 삶. 절망하거나 주저앉거나 포기하거나 축 처져 있거나 늘어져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막 살아있는 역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싸우고 분노하고 이런 삶이 아니라 늘 미소와 아름다운 평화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생명과 평화가 가득한 성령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쟁이 치열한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생명과 평화를 누리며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과 평화를 잃지 않고 놓치지 않고, 때로는 실패한 자리에서도, 때로는 어렵고 힘든 자리에서도 생명과 평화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